아, 덥다 더워. 요즘 많이 더워진 것 같아요. 그쵸?
그러게요. 아, 너무 더워서 시원한 바람 좀 쐬고 싶어요.
태양쌤, 그럼 우리 날씨도 더운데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그네 타러 갈까요? 제가 새끼는 굵게 다 꼬아놨어요.
아니, 그네 타러 가는데 왜 새끼를 굵게 꼬아 놓으신 거예요?
음력 5월 5일이 단오잖아요. 이 단오날에는 튼튼한 나무에 굵게 꼬아놓은 새끼로 만든 그네를 타는 풍습이 있었어요. 아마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기억나실 거예요.
오, 와. 아니, 하늘쌤 덕분에 우리 어르신들도 단오에 했던 기억들 새록새록 기억나실 것 같아요. 저는 단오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6월의 절기 더 궁금해졌어요.
그럼 얼른 그네 타고 와서 우리 6월의 절기 찾아 떠나가 볼까요?
너무 좋아요. 어서 가요. 가요!
가요! <laughs>
24절기를 활용하여 어르신들의 기억력 훈련을 도와드리는 춘하추동다이어리. 안녕하세요. 태양입니다. 오늘은 벌써 6번째 시간입니다. 와. <laughs> 오늘도 저와 함께 진행하실 봄의 햇살처럼 눈이 부신 하늘하늘 하늘쌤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과 함께 재밌는 절기 이야기를 만들어갈 햇살처럼 눈부신 하늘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눈부셔라. <laughs> 자, 오늘도 춘하추동다이어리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어르신들께서 거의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이 춘하추동 다이어리는 치매 예방을 위해 충청남도 광역치매센터에서 제작한 절기가 포함된 다이어리입니다. 춘하추동 다이어리는 달력, 일정 표시하기, 일기 작성하기, 절기에 대한 설명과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와 함께 절기를 기억하고 문제도 풀면서 치매 예방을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어떤 활동을 하면 되죠?
네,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매번 했었던 활동이죠. 바로 오늘의 날짜를 함께 이야기해 보실게요. 다 함께 말씀해 보실게요. 오늘은 몇 년도, 몇 월, 며칠, 무슨 요일일까요? 달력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헷갈리실까봐 이렇게 속으로만 대답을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집 주소를 함께 이야기해 볼까요? 저는 충청남도 세모군 네모읍에 살고 있는데요. 태양쌤은 어디 살고 계신가요?
저는 인천광역시 네모구 동그라미 동에 살고 있어요. 어르신들께서도 살고 계신 집 주소를 떠올리며 말씀해 주세요.
네, 그럼 이번에는 달력과 함께 일기를 작성해 볼게요. 달력을 보고 6월의 일정을 함께 작성해 주세요. 예시를 참고하셔도 좋고 뒷장에 있는 스티커를 활용해 보셔도 좋습니다.
6월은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왠지 6월은 애국의 마음이 많이 생기는 그런 달인 것 같아요.
저희 할아버지가 참전 용사시거든요.
오.
그래서 이번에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전쟁 기념관에 다녀오려고 해요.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요.
와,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이렇게 일정에 대해 생각나는 일들을 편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일정의 날짜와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적어보세요. 계획한 일정들을 잘 실천하셨는지 네모 빈칸에 동그라미, 세모, X로 표시해 봅시다.
예를 들어 6월 10일에 큰아들 집에 다녀오기로 했는데 다녀오셨다면 동그라미, 일이 있어서 다녀오지 못하셨다면 X 이렇게 표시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모와 X를 제외한 동그라미 개수만큼 뒷장에 있는 사과나무 스티커를 나무에 붙여보세요.
이번에는 지난 일주일간 감사하거나 좋았던 일 한번 떠올려 볼까요?
네, 일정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때의 감정이 어떠셨는지 떠올려 보시면서 얼굴 표정에 표시해 보세요. 그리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작성해 보시거나 이야기를 해 보세요. 태양쌤은 어떤 일들이 있으셨나요?
저는 본격적인 여름이 오기 전에 건강을 위해 가족들이랑 근처 산에 등산을 다녀왔어요. 진짜 너무 좋았어요.
<laughs>
그래서 스마일 표정의 그림에 동그라미 표시를 해볼게요. 우리 어르신들도 떠오르는 감정과 어울리는 얼굴 표정에 한번 표시해보세요.
자, 이렇게 날짜와 장소, 달력의 일정과 일기까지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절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오늘은 6월의 절기를 배우고 기억하는 활동과 문제 푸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나눌 첫 번째 절기는 어떤 건가요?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눌 6월의 첫 번째 절기는 바로 망종입니다. 올해 망종은 몇 월 며칠일까요? 아래 나오는 자막으로 확인해 주세요.
날짜가 매년 달라지는 거예요?
네, 24절기는 1년의 길이를 정확하게 24등분하는 전통적인 방법과 태양의 움직임에 따라 조금 더 세밀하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태양의 움직임에 따라 조금 더 세밀하게 계산하는 방법으로 24절기를 나누기 때문에 매년 절기의 날짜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렇군요. 그럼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부터 6월의 절기 중에 첫 번째인 망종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쌤, 망종은 왜 이름이 망종이에요?
망종은 24절기 중에서 9번째 절기로 벼망자에 씨종자를 쓰는데요. 벼나 보리 같은 좀 껄끄러운 수염을 가진 식물들의 씨를 심기 좋은 시기라고 합니다.
씨를 뿌리고 심기 좋다. 이 뜻을 가지고 있었군요. 그럼 농부들이 굉장히 바쁜 시기를 보냈을 것 같거든요.
맞아요. 예전에 농사를 지으셨거나 아니면 지금 농사를 짓고 계신 어르신들께서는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농부들이 논에 모도 심고요. 그리고 경칩에 우리가 보리밟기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잘 자란 보리들을 베어준다고 합니다.
와, 진짜 정말 바쁘시겠어요.
그래서인지 망종과 관련된 속담으로 발등에 오줌 싼다 이런 속담도 있어요.
네? 발등에 오줌이요?
그만큼 보리 농사가 많아서 1년 중에 가장 바쁜 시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속담이에요.
아, 그렇군요. <laughs> 잘 들으셨나요? 망종에 대한 내용 잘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6월의 두 번째 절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이번에는 24절기 중에서 10번째 절기인 여름이 도달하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하지입니다.
올해 하지는 몇 월, 며칠일까요? 아래 나오는 자막으로 한번 확인해 주세요.
<laughs> 여름이 도달 하지는 어떤 절기인가요?
네, 하지는요, 1년 중에 태양이 가장 뜨겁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낮과 밤의 길이가 같은 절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하지는 1년 중에서 낮이 가장 긴 시기라고 해요.
아, 그럼 활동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지는 농번기 중에서 제일 바쁜 시기라고 합니다.
아니, 망종 때도 바빴는데 하지 때는 더 바쁜 절기라고요?
네, 너무 바빠요. 그래서 어르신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하지에는 곧 다가올 장마 대비도 해야 하고 또 한여름에 가뭄 대비도 해야 하고요. 감자들도 수확하는 등 정말 다양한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농번기 중에 가장 바쁠 때인 하지와 관련된 속담 무엇이 있을까요?
하지와 관련된 속담은 하지가 지나면 구름짝마다 비가 내린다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는 구름들이 지나가기만 해도 비가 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속담이라고 합니다.
와, 장마 대비를 철저하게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려면 무엇보다도 잘 먹어서 에너지도 팍팍 채워줘야 할 텐데 6월에 먹는 음식 뭐가 있을까요?
6월에는 주로 수리치떡을 먹는다고 합니다.
아니 제가 떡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수리치? 이 떡은 처음 들어봐요. 어떤 떡이에요?
수리치떡은 단오날 먹는 떡인데요. 우리가 단오를 수릿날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단오날 먹는 떡이라 하여 수리치떡이라고 하고 이 수리치떡은 맵쌀가루에 수리치 잎사귀를 섞어서 만든 떡입니다.
그럼 6월에 또 먹는 음식이 있을까요?
네, 바로 보리와 이렇게 생긴 감자입니다. <laughs> 6월이면 보리가 다 익기 때문에 망종에 베어서 햇보리를 주로 먹는다고 해요. 그리고 하지가 지나면 감자에 싹이 생기고 시들게 되는데 감자를 먹어야지 내년에 다시 잘 열린다고 해서 감자도 주로 먹는다고 합니다.
와, 일단 먹을 게 풍성해서 좋네요. <laughs> 아니, 감자 하나만 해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게 엄청 많잖아요.
맞아요.
어쨌든 자, 6월에 주로 먹었던 이 음식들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웠던 망종과 하지에 대해 내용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볼까요? 여기 메모장이 보이네요?
네, 맞아요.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메모장을 갖고 계실 텐데요. 앞에 내용을 보지 마시고 우리가 지금까지 나눈 절기에 대해서 생각나는 대로 내용을 메모장에 적어보시거나 이야기해보세요.
아니, 이렇게 메모장에 적고 나니까 배운 절기가 더 잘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아마 잘 기억이 나실 거고요. 이번에는 다양한 색깔로 한번 색칠 활동을 해보세요.
근데 하늘쌤, 갑자기 절기를 배우다가 색칠 활동, 이걸 왜 하는 거예요?
색칠 활동은 바로 6월의 절기인 하지와 망종을 조금 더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활동이라서 같이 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얼마나 잘 기억하고 계신지 알아볼까요?
화면으로 몇 가지 문제를 보여드릴게요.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앞에 내용을 보지 않고 최대한 기억한 내용을 바탕으로 날짜편, 속담편, 특징편, 음식편 문제를 풀어보시거나 답을 이야기해보세요.
10초 후에 정답 보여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망종은 몇 월 며칠인가요? 망종은 24절기 중 몇 번째 절기일까요? 하지는 몇 월 며칠인가요? 하지는 24절기 중 몇 번째 절기일까요? 땡땡에 오줌 싼다. 여기서 땡땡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땡땡가 지나면 구름짝마다 비가 내린다. 여기서 땡땡에 들어갈 절기는 어떤 절기일까요? 아홉 번째 절기로서 씨 뿌리기를 시작하는 시기이며 보리를 베고 논에 모를 심는 시기인 이 절기는 무엇일까요?
10번째 절기로 태양이 가장 높이 뜨고 낮이 연중 가장 긴 시기로 바쁜 농번기철을 맞아 장마와 가뭄 대비를 하는 시기인 이 절기는 무엇일까요? 6월에 먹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정답 잘 맞히셨나요? 이번에는 보너스 문제도 보여드릴 텐데요. 기억한 내용으로 풀어보시거나 답을 이야기해 보세요. 10초 후에 정답 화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한 춘하추동다이어리. 오늘은 어떤 절기에 대해서 알아봤죠? 아, 맞습니다. <laughs> 오늘은 6월의 절기인 망종과 하지에 대해서 어르신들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많은 절기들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 어르신들이 잘 기억하실 수 있도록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하늘쌤, 같이 하면서 어떠셨어요?
저는 사실 좀 많이 떨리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태양쌤이랑 같이 진행해서 너무 좋았어요. <laughs> 7월부터 12월의 절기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가 그동안 배웠던 1월부터 6월까지의 절기 내용도 잊지 마시고 춘하추동 다이어리도 매일매일 활용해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laughs>
<laughs> 네, 수고 정말 정말 많으셨고요. 저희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어르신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